네, 이레 비전센터는 신촌교회 창립 70년을 기념하여 세워진 비전센터입니다. 이곳에는 키즈카페가 있어서 아이들의 건전한 놀이공간으로 사용이 될 수 있고, 또 우리 청소년 아이들을 위한 학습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서 방과 후 교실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곳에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창작 공간이 있고, 또 방송실과 또 소극장이 있어서 각종 무대와 또 공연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 지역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하여 완전 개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본 건물은 4월 1일부터 사용하실 수가 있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